저니오브모나크 간단하게 플레이 해봤습니다. 무과금이고 지금 16위입니다. 처음에 모바일로 했을 때 화면이 너무 답답했는데 퍼플로 하니까 괜찮았습니다. 자동 사냥으로 진행되고 이동이나 스킬 사용 등 누를 것도 없습니다. 방금처럼 보스한테 죽어서 중간에 막히면 spec up하면서 계속 뚫어나가는 게임입니다. Spec up은 당연히 뽑기로 진행됩니다. 영웅 마법인형 지휘 스킬 이렇게 있습니다. 영웅이 제법 나오는 듯하지만 중복으로 뽑아서 승급을 해야 하는 시스템입니다. 마법인형이나 지휘 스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냥하다 보면 영웅 및 마법인형 경험치가 나오고 그걸로 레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또 가면 뒤지게 많습니다. Spec up해서 아까 못 깬 보스 뒤지게 팼습니다. 한번 막힌 데 뚫어주면 10단계 정도는 잘 뚫어줍니다. Spec up 하려면 계속 이것저것 눌러줘야 됩니다. 낚시가 있는데 이상하게 폰으로 하면 뒤지게 어렵습니다. 영상각 잡으려고 개열심히 했습니다. 우측 아래 자꾸 움직이는 주사위는 저기서 장비가 나옵니다. 초반에는 수동으로 굴려야 되고 나중에는 자동으로 굴려주는데 은근 초반에 개귀찮습니다. 각종 던전 횟수 및 무료 버프를 광고 보기로 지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폰으로 하면 개불편한데 버플로는 광고 보기가 안됩니다. 다음은 영지 시스템입니다. 생산 및 제작을 하는데 버프 아이템 및 액세서리를 제작합니다.
To worry about pests. We take good care of them every day.
Everything is running.
Welcome. What kind of skills are you looking for?
액세서리는 주사위에서 안 나오고 제작으로만 나오는 것 같습니다.
Failure is only a step towards success.
총평하겠습니다. 모바일로 하기에는 답답하나 퍼플로 하니 제법 보는 맛이 있다. 뒤지게 눌러줄 게 많은데 지속해서 강해지는 걸 좋아하는 분은 추천입니다. 컴퓨터 앞에 많이 앉아 있으신 분들은 할만할 것 같습니다. 랭킹 14등인데 버그베어한테 전멸당해서 복수하러 이만 가보겠습니다.